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부터 초등컴퓨팅 프로젝트 여정을 발표할 권도영, 배예진, 이예지, 이정민으로 이루어진 행복하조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은 충전의 모든 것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프로그램 기획 의도 및 문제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전자기기가 등장하고 있는 요즘, 이러한 기기의 편리함에 익숙해질수록 종종 배터리 방전으로 인해 불편함을 겪는 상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배터리 관련 어플리케이션을 분석 및 탐색한 결과 다음과 같이 총 4가지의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먼저 다른 기기의 충전 정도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없었습니다. 또한 배터리 부족 시 충전하라는 알림 서비스가 없었으며 근처에서 충전할 수 있는 장소를 검색하는 기능, 그리고 원하는 시간대에 충전 알람 설정 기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용하는 전자기기가 많고 충전을 못해 자주 불편함을 겪는 사람들을 위해 충전의 모든 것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기획하였습니다. 그래서 기기 연동만 된다면 사용하고 있는 모든 전자기기의 배터리 상태, 배터리 알림, 충전 가능한 장소 검색 등 충전 깜빡으로 겪는 모든 불편함을 최소화하고자 배터리 알림 서비스 어플리케이션을 기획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저희의 아이디어를 어플리케이션으로 구체화하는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이 마인드셋 분석 과정을 통해 사용자의 불편사항 및 어플리케이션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브레인스토밍 과정을 통해 다음과 같이 저희의 아이디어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브레인스토밍 과정에서 먼저 충전의 모든 것이라는 어플리케이션 이름을 결정하였고, 배터리 현황 조회, 배터리 알림 기본값 설정, 근처 충전 가능 장소 알림, 충전 가능한 상황 시 알림 등 주요 기능 4가지와 주요 사용자 분석, 그리고 바탕 기능 등을 함께 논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정보를 구조화시켜 다음과 같이 정보 구조도를 만들었습니다. 그 후 메뉴 구조도와 화면 흐름도를 다음 보시는 바와 같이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기획한 내용을 스크래치를 활용하여 어플리케이션 활용 방법 영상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스크래치에서 볼 수 있듯 행복이는 일과 후 집에 돌아왔을 때 휴대폰 충전이 필요하다는 알람을 받았어요. 이는 행복이가 설정한 시간에 배터리 부족 기기를 알려주는 시간별 배터리 부족 알림 설정과 설정한 기준보다 배터리가 떨어지면 알려주는 배터리 수치 기준 설정 중 시간별 배터리 부족 알림 설정으로 알람을 맞췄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시간별 배터리 부족 알림 설정에서 8시로 알람 설정을 하게 되면 다음 화면처럼 8시에 충전 알람이 일반 알람과 똑같이 울리게 돼요. 이렇게 행복이처럼 일과 후 집에 돌아와 쉬는 저녁 시간에 배터리 충전 알람이 울리게 설정하면 충전하는 걸 까먹어서 다음날 휴대폰을 사용하지 못하는 불상사는 없겠죠? 행복이가 외출을 했는데 외출한 지 오래되어 배터리가 부족한 상황이네요. 충전기나 보조 배터리가 없어 충전하기 곤란한 상황인 것 같은데 모두 이런 상황을 한 번쯤은 겪어봤을 거예요. 이제 이럴 땐 행복이처럼 어플을 키면 돼요. 이 어플의 주요 기능인 배터리 충전 가능한 장소를 알 수 있어요. GPS 기술을 기반으로 한 사용자의 위치 주변 충전 가능 장소 파악은 물론 각 장소에 대한 사용자의 리뷰와 별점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카페에 온 행복이가 휴대폰으로 다른 워치, 무선 이어폰, 노트북, 태블릿의 배터리까지 모두 확인하네요. 일일이 모든 기기를 확인할 필요 없이 휴대폰으로 모두 확인하면 너무 편하겠어요. 이 앱에서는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기기를 모두 등록해 기기의 전량을 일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기기별 배터리 잔량 조회 서비스는 이 앱의 핵심 기능이랍니다. 일상에서 많은 기기를 한꺼번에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기능이 아닐까 싶네요.
처음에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하신다고 하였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감도 오지 않고 막막하였고 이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수님께서 설명하신 대로 차근히 순서대로 과정을 거쳐가니 어느덧 저희가 필요했던 앱을 조원들과 함께 만들어보는 뜻깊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평소에 일상생활 속에서 무뎌져 있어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불편하게 살아갔던 것을 일상의 물음을 던져 해결해 보려고 하면서 기존 배터리 방전의 불편함에 아씨가 아닌 아하로 바뀌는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코딩에 대해서도 두려움이 아닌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고 성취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하조의 프로젝트 여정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